녹차의 효능. 1. 머리를 맑게 한다. 녹차에 함유된 카페인은 각성작용이 있으나 활성 카페인이므로 72시간 내에 몸 밖으로 배설되며 중독되지 않습니다. 1. 신진대사를 돕는다. 녹차에는 많은 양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효소의 활동을 도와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며 특히 피로회복, 이뇨작용, 숙취해소, 구미조장, 소화 및 배설 촉진 등의 작용을 합니다. 3. 성인병 등의 예방과 노화 방지. 녹차의 탄닌, 비타민C, 비타민 P 등의 항산화 영양소는 인체의 세포나 기관의 산화를 억제시켜 암, 성인병 등의 예방과 노화 방지를 돕습니다. 4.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당뇨병 등을 예방. 녹차는 지방질을 분해하는 효능이 있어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당뇨병 등을 예방합니다. 5. 구취를 제거하고 충치를 예방. 녹차는 강한 알칼리성 음료로서 갈증 해소에 탁월하고 불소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구취를 제거하고 충치를 예방합니다. 6. 유아와 소아의 성장 촉진. 녹차의 풍부한 엽록소와 미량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은 유아와 소아의 성장 반응을 촉진시킵니다.